여러분, 혹시 자동차 산업의 판도가 지금 이 순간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지난 1월 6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벌어진 어떤 만남이 전 세계 자동차 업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바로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과 젠슨 황 엔비디아 CEO의 회동입니다. 단 30분의 만남이었지만 이 짧은 시간이 의미하는 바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 두 거물의 악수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역사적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CES2026, 이 세계 최대 가전 전시회는 올해도 어김없이 기술 혁신의 각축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화면 속 AI가 아니라 실제 물리적 세계를 움직이는 physical AI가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가 함께 서 있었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이번 CES 참석을 위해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한중 비즈니스 포럼을 마치자마자 곧바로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13시간의 장거리 비행도 마다하지 않은 것입니다. 다른 재계 총수들이 CES 방문을 포기한 것과는 확연히 대조되는 행보였습니다. 그만큼 이번 만남이 현대차그룹에게는 절박하고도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두 사람의 만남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불과 2개월 전인 지난해 10월 정의선 회장과 젠슨 황 CEO는 서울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함께 이른바 깐부 회동을 가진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 회장이 다시 라스베이거스까지 날아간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양사 간 협력이 그만큼 빠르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물리적 시간은 30분에 불과했지만 그 만남을 성사시키기 위한 실무진의 수많은 회의와 조율 과정을 생각하면 실제 논의 밀도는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의 협력은 이미 지난해 1월부터 본격화되었습니다. 양사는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AI 인프라와 시뮬레이션 기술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말뿐이 아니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까지 함께한 3자 업무 협약을 통해 국내 physical AI 역량 고도화를 위해 무려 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조 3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구매 계약이 아닙니다. AI factory, 현대차그룹 physical AI 애플리케이션 센터, 데이터 센터 등 방대한 인프라를 함께 구축하겠다는 원대한 청사진입니다. 장재훈 현대차그룹 부회장은 CES 기간 중 가진 간담회에서 엔비디아와의 협력 범위가 GPU 구매를 넘어 디지털 트윈과 로보틱스까지 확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순히 반도체를 사오는 관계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시대를 함께 열어가는 진정한 파트너십이라는 의미입니다.
자율주행과 로봇이 확산되는 시대에 제품 포트폴리오뿐만 아니라 확장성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핵심이라는 게 장 부회장의 설명입니다. 이번 CES에서 현대차그룹은 AI 로보틱스를 핵심 주제로 선정했습니다. 하드웨어와 이동성 중심의 로보틱스를 넘어 고도화된 AI 기술을 활용한 인간 중심 AI 로보틱스로의 전환을 대대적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차세대 전동식 아틀라스가 있었습니다. 56개의 관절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촉각 센서까지 갖춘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사람처럼 생각하고 판단하는 진정한 물리적 AI의 구현체입니다. 아틀라스의 두뇌를 만드는데 엔비디아와 구글이 함께했습니다. 엔비디아의 AI 학습 훈련 프로그램 DGX로 AI 성능을 끌어올리고 구글의 생성형 AI 제미나이로 상황 대처 능력을 높였습니다. 하드웨어는 현대차그룹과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AI 칩은 엔비디아가, AI 모델은 구글 딥마인드가 담당하는 최강의 드림팀이 완성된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조합을 두고 완벽한 역할 분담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2028년부터 미국 조지아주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의 아틀라스를 실전 배치하고 2030년부터는 고난도 부품 조립 작업까지 맡길 계획입니다. 로봇이 단순히 실험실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산 현장에서 인간과 협업하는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엔비디아의 행보도 주목할 만합니다. CES 2026에서 젠슨 황 CEO가 공개한 자율주행 AI 플랫폼 알파마요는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단순히 센서 입력에 반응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 세계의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고 추론하며 행동까지 설명할 수 있는 AI입니다. 젠슨 황은 이를 두고 생각하고 추론하는 자율주행 AI라고 표현했습니다. 기존 자율주행 기술이 규칙 기반이나 데이터 학습에 의존해 예외적이거나 드문 상황에 취약했다면 알파마요는 인간 운전자처럼 상황을 해석하고 판단합니다. 알파마요의 핵심은 100억 개 매개 변수를 가진 비전 언어 행동 모델입니다. 카메라와 라이다 등으로 수집한 정보를 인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바탕으로 상황을 해석하고 판단한 뒤 조향, 가속, 제동으로 이어지는 전 과정을 하나의 AI 모델이 일관되게 처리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엔비디아가 이 기술을 오픈소스로 공개했다는 점입니다. 25개국 2,500개 도시에서 수집한 1,700시간 분량의 주행 데이터와 시뮬레이션 프레임워크 알파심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완성차 업체들은 이를 자유롭게 수정해 자신들의 차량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는 이미 올해 1분기 미국 시장에 출시하는 신형 CLA에 알파마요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약 5년간의 협력 끝에 맺어진 결실입니다. 그리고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재규어 랜드로버, 루시드 모터스, 우버 등 다수의 기업들이 알파마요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재훈 부회장이 알파마요 도입과 관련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가능성은 다 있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인 것도 이런 배경에서입니다. 현대차그룹 역시 알파마요를 활용한 자율주행 전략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움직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테슬라 중심으로 굳어진 자율주행 시장 구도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테슬라는 그동안 독자 기술 개발을 고집해왔습니다. 모든 것을 내부에서 개발하고 자사 차량에만 적용하는 전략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FSD 시스템을 자랑하며 다른 업체들과의 격차를 강조해왔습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수집한 방대한 주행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율주행 기술을 빠르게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러나 현대차와 엔비디아의 결합은 완전히 다른 방식의 도전입니다. 오픈 플랫폼을 통해 여러 완성차 업체들이 함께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구조입니다. 테슬라가 혼자 달리는 독주 체제라면 현대차와 엔비디아는 여럿이 함께 달리는 연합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자칫 외주화나 의존도 심화로 보일 수 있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 전혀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글로벌 판매량 1위를 달성한 현대차그룹이 전 세계에서 수집하는 주행 데이터의 양은 테슬라를 크게 웃돕니다. 2024년 현대차와 기아는 720만 대를 판매했고 테슬라는 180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4배 차이입니다. 데이터가 곧 경쟁력인 AI 시대에 이는 엄청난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현대차그룹이 이 데이터를 엔비디아의 플랫폼과 결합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방대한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율주행 기술을 기하급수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현대차그룹이 오랜 세월 쌓아온 차량 제조 역량과 품질 관리 노하우까지 더해집니다. 안전성과 신뢰성이라는 전통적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최첨단 AI 기술을 접목하는 것입니다. 현대차그룹의 전략은 사실 매우 영리합니다. 독자 기술 개발과 글로벌 파트너십을 병행하는 양다리 전략입니다. 자체 자율주행 기술인 아트리아 AI를 개발하면서도 엔비디아의 알파마요 같은 외부 플랫폼도 적극 검토하는 것입니다. 이는 리스크를 분산하면서도 기회를 최대화하는 접근입니다. 만약 자체 기술 개발이 늦어지면 엔비디아 플랫폼으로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고 자체 기술이 충분히 성숙하면 독자 노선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지를 확보하는 것 자체가 경쟁력입니다. 정의선 회장은 지난해 기아 창립 80주년 행사에서 자율주행에서 다소 늦은 면이 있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2026년 신년사에서는 자율주행이나 소프트웨어 기반 차량 제어 같은 핵심 경쟁력은 인공지능 역량에 의해 판가름 나는 시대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위기의식과 각오가 담긴 발언입니다. 그러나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는 말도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지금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2030년까지 5년간 사상 최대 규모인 125조 2천억 원을 국내에 투자합니다. 이 투자는 AI 기술 고도화를 기반으로 한 로보틱스 분야에 집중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2025년부터 4년간 미국의 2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7조 7천억 원 규모를 투자해 AI와 자율주행 같은 미래 신기술을 가진 현지 기업과 협력을 확대합니다. 전방위적 투자와 협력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2026년 말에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완전 무인 로보택시를 공개하고 2028년에는 2세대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기술이 적용된 아이오닉 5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기존 고속도로에만 적용됐던 내비게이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일반 도로로 확대 적용하고 자율주행 속도도 시속 80km에서 120km까지 단계적으로 높여갈 것입니다. 구체적인 로드맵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엔비디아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면 위험하다는 지적입니다. 반도체 공급망이 교란되거나 엔비디아가 정책을 바꾸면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또한 완성차 업체가 기술의 핵심을 외부에 의존하게 되면 결국 을의 위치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옵니다. 자동차 산업의 주도권이 완성차 업체에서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지적은 일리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과 구글이 운영체제를 장악하면서 하드웨어 제조사들이 종속된 것처럼 자동차 산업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그래서 현대차그룹은 엔비디아와 협력하면서도 동시에 자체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포티투닷과 모셔널을 중심으로 한 자율주행 협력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의존과 독립의 균형점을 찾으려는 노력입니다. 테슬라는 이런 움직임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엔비디아의 알파마요 발표 직후 사회관계망 서비스의 기술의 99%는 쉽게 도달할 수 있지만 마지막 1%인 롱 테일을 해결하는 것은 극도로 어렵다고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발생 확률이 낮은 예외적 상황들을 처리하는 것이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엔비디아가 그걸 해결했다고 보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엔비디아가 테슬라의 자율주행 수준을 따라잡으려면 5년에서 6년은 걸릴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러나 머스크의 자신감이 과연 정당한지는 두고 봐야 할 일입니다. 테슬라의 FSD는 분명 인상적이지만 한국도로공사가 지난해 12월 발표한 테슬라 모델 X 시승 결과 보고서를 보면 고속주행 모드에서 버스 전용차로 진입이나 제한속도 초과 등 도로교통법 위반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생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복잡한 교통표지와 국내 도로 환경에서의 오동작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기술이 완벽하지 않다는 방증입니다. 반면 현대차의 Highway Driving Assist HDA는 국내 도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과속 카메라 앞에서 속도를 자동으로 줄여주고 톨게이트를 자동으로 통과하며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자동 감속하는 등 실용적인 기능들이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자율주행 수준에서는 테슬라가 앞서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지만 국내 환경에서의 활용성 측면에서는 현대차가 오히려 나을 수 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경쟁 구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테슬라 대 나머지라는 단순한 구도에서 테슬라 대 현대차 마이너스 엔비디아 연합이라는 새로운 구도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구글, 삼성전자, LG전자, 퀄컴 등 글로벌 테크 기업들까지 현대차그룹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CES 기간 동안 이들 기업의 전시관을 일일이 방문하며 전방위적 협력 행보를 펼친 것도 이런 맥락입니다. 기술 동맹을 강화하고 생태계를 확장하는 전략입니다. 중국 기업들의 부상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BYD 같은 중국 전기차 업체들은 이미 2023년부터 고성능 아키텍처를 적용하고 있고 자율주행 기술 상용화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중국은 국가 차원에서 자율주행 산업을 지원하고 있어 발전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테슬라, 현대차 마이너스 엔비디아 연합, 중국 업체들까지 가세하면서 자율주행 시장은 이제 3파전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현대차그룹의 선택은 전략적으로 타당해 보입니다. 전통적 완성차 업체로서의 강점, 즉 대량 생산 능력, 품질 관리, 글로벌 판매망, 브랜드 신뢰도 같은 자산을 유지하면서도 최첨단 AI 기술을 접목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처럼 모든 것을 혼자 개발하려다 늦어지는 것도 문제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외주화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현대차그룹은 그 중간 어디쯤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장재훈 부회장이 강조한 것처럼 로봇은 실험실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제조 현장에 실제로 투입되고 일상생활에 스며들어야 진짜 의미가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2028년부터 아틀라스를 실제 공장에 배치하고 2030년까지 단계적으로 적용 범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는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진짜 상용화입니다. 로버트 플레이터 보스턴 다이내믹스 CEO가 말한 것처럼 다른 경쟁사들이 프로토타입이나 파일럿 단계에 머무르는 동안 현대차그룹은 이미 수천 대의 로봇을 고객 현장에 공급하고 fleet 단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용화된 애플리케이션 관점에서 보면 훨씬 앞선 위치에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엔비디아 역시 자율주행 시장에서 단순한 칩 공급업체가 아니라 플랫폼 제공업체로 자리매김하려 합니다. 알파마요를 오픈소스로 공개한 것은 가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채택을 가속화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더 많은 완성차 업체들이 알파마요를 사용하면 할수록 엔비디아의 GPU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 생태계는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네트워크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태계의 중심에 현대차그룹이 있습니다. 젠슨 황이 알파마요를 두고 physical AI의 챗GPT moment라고 표현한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챗GPT가 대화형 AI를 대중화했듯이 알파마요가 자율주행 AI를 대중화할 것이라는 비전입니다.
그리고 그 대중화의 파트너로 현대차그룹을 선택한 것입니다. 메르세데스-벤츠가 첫 적용 업체이기는 하지만 판매량과 글로벌 영향력 측면에서 현대차그룹의 역할이 훨씬 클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연간 700만 대 이상을 판매하는 만큼 이들이 알파마요를 적용하기 시작하면 자율주행 기술의 보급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질 것입니다. 물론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는 것은 기본이고 각국의 규제를 통과해야 하며 사고 발생 시 법적 책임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는 것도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그러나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의 조합은 이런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팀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오랜 세월 쌓아온 안전과 품질에 대한 신뢰가 있고 엔비디아는 최첨단 AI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의 동맹이 테슬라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단순히 따라잡는다, 넘어선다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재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가 개척한 전기차와 자율주행의 시장은 이제 훨씬 더 복잡하고 다층적인 경쟁 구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의 동맹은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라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는 선도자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의 결단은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늦었음을 인정하고 부족한 부분은 최고의 파트너와 손잡으면서도 자체 역량 강화는 포기하지 않는 전략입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해내려는 오만함도 없고 모든 것을 남에게 맡기는 나약함도 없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리더십입니다. 젠슨 황 역시 현대차그룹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글로벌 판매 1위 자동차 그룹과 손잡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 고객사를 확보하는 것 이상의 의미입니다. 자율주행 시대의 플랫폼 표준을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를 얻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위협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강력한 경쟁자이고 기술적으로도 앞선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테슬라는 혼자가 아닙니다. 강력한 연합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자동차 산업 100년 역사에서 우리는 지금 가장 극적인 전환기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운전자 주도에서 자율주행으로, 하드웨어 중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의 대전환입니다. 이 전환기에 누가 승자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의 동맹은 이 경쟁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플레이어라는 것입니다. 정의선 회장이 13시간을 날아가서 만난 30분, 그 짧은 만남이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출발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2026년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지금 역사가 쓰이는 현장에 서 있습니다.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 그 여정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